여러분 안녕하세요. 렛츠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직감의 신 여행 함께 떠나게 될 콰이의 퀴즈 요정 테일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사천삼백이십팔 분 들어오시고 계신데요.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자, 사천오백십구 분 들어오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뉴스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렛츠퀴즈가 이번 사월 삼십일을 마지막으로 시즌 일이 마지막 방송을 하거든요. 시즌 일이 끝나고 더 재밌고 유익하고 재미 넘치는 시즌 이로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시즌 일 마지막 방송 날인 사월 삼십일에 특별한 퀴즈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꼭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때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참여하셔서 우승 상금 꼭 따가시길 바래요. 자, 렛츠퀴즈 직감의 신. 오늘은 머리를 잠깐 쉬게 놔두고 우리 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었잖아요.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숙제도 하고 학원도 다니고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힘들게 일한 머리는 잠시 쉬라고 놔두고 오늘은 직감만으로 재밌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한 라운드당 총 열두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문제당 보기는 세 개, 정답은 단 하나입니다. 열두 문제를 모두 맞춰주신 분들께는 상금 드려야겠죠? 일요일 직감의 신 상금 특별하죠? 오늘 상금 얼마일까요? 오늘 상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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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만 원입니다. 네, 오늘 상금 삼백만 원, 평소보다 훨씬 높은 상금이죠. 무려 두 배가 넘는데요. 오늘 상금 직감의 신 열두 문제 모두 맞춰주신 분이 분들께서 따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는 십 초의 시간 주어지죠. 이 십 초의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요. 이 십 초의 시간 초과하시거나 오답을 누르셨을 경우에는 탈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 번 탈락한다고 두 번 탈락한다고 그냥 보내드릴 콰이 아니죠. 부활 카드가 있는데요. 부활 카드는 매 라운드마다 무려 두 번, 두 번 사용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탈락하셨을 때 저절로 부활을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부활 카드 어떻게 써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얼마나 많이 모을까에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열두 문제만 풀면 상금이 뿅 하고 나타나는 렛츠퀴즈. 오늘 비도 축축하게 내리고 날씨도 추운데 자, 우리 아늑하게 한번 따뜻하게 재밌게 한번 풀어볼게요. 테일러의 꿀팁 들어가야겠죠. 테일러의 꿀팁 넘버 원. 인터넷이 잘 터지고 조용한 곳에서 플레이 해주세요. 아까 어, 댓글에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인터넷 송수신이 잘 안 되는 지역에서 접속하셨을 때는 오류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꼭 조용하고 인터넷 잘 터지는 데서 플레이 해주세요. 테일러의 꿀팁 넘버 투.
혼자 풀고 계신 분들 꼭 여러 명이 함께 풀어보세요. 정답률 쑥쑥쑥 올라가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콰이는 언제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콰이를 추천한 후 그분들이 여러분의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부활카드 모으실 수 있어요. 부활카드 매 라운드마다 두 번이나 사용 가능하니까요. 꼭 많이 많이 모으, 모으시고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자, 이제 여덟 시 이십사 분, 여덟 시 이십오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직감의 신 난이도 어떨까요? 어려울 것 같나요? 오늘 직감의 신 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Are you guys ready? Let's get started. 첫 번째 문제 보여 주세요. 한자 오얀리의 총 획수는 A 칠, B 팔, C 구. 네, 첫, 첫 번째 문제부터 한자가 나와서 당황하셨나요, 여러분? 한자 오얀리의 총 획수. 일단 여러분 한자의 획수가 다들 뭔지 아시죠? 한자를 쓸 때 한 번 그은 줄이나 점을 한자의 획이라고 하죠. 그럼 이 오얀리자의 획수는 몇 획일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오얀리의 총 획수는 칠 획이었습니다. 이번 문제 빠르게 그리고 침착하게 풀어나갔어야 했던 문제였는데요. 일 번 문제치고 집중력을 많이 요했던 문제, 오얀리의 총 획은 칠 획, 정답은 A였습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기역 이 미음 치읓 이는 A, B, C, D, E이다. 그렇다면 A, B, D, E, C는 A. 참치, B. 치마, C. 기침. 자, 직감 스위치 키시고 십 초의 압박까지 이겨내셔야 하는 이 번 문제. 기역 이, 미음, 치읓 이가 순서대로 A, B, C, D, E였을 때 A, B, D, E, C는 뭘까요? 자음 모음의 재배치를 통해 유추해낼 수 있는 이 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이번 문제도 빠르고 침착하게만 풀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자음 모음을 재배치하는 문제였습니다. 기까지는 똑같고요. C, E, D, 즉 미음, 치읓, 이의 위치가 바뀌면서 정답은 기침이 되었습니다. 직감 스위치 켜둔 상태에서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삼 번 문제 보여주세요. 동요 옹달샘에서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간 동물은 A. 사슴, B. 토끼, C. 다람쥐. 네, 여러분 동요 옹달샘 아시나요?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로 시작하죠. 새벽에 이 동물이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는데요. 이 동물 어떤 녀석인지 기억나시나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토끼였습니다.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그 다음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그래서 정답은 토끼라고 하지요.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전자시계에서 에이엠, 피엠은 몇 시간마다 바뀔까? A. 여섯 시간, B. 열두 시간, C. 스물네 시간. 네, 전자시계에서 오전과 오후를 나타내는 에이엠과 피엠. 같은 시간이라도 뒤에 이것들이 바뀜에 따라 밤인지 낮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A, 에이엠과 피엠은 몇 시간마다 바뀔까요? 정답 확인해 볼까요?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열두 시간이었습니다. 열두 시간마다 오전, 오후가 바뀌죠. 열두 시 피엠은 오후 열두 시, 점심시간대인 오후 열두 시고요. 그로부터 열두 시간 후인 열두 시 에이엠은 오전 열두 시, 늦은 밤 자정인 오전 열두 시입니다. 자, 오 번 문제로 가볼까요? 오 번 문제 보여 주세요. 스님이 힘들 때 떠올리는 과거는 A. 초등생 시절, B. 중고생 시절, C. 대학생 시절. 네, 이번 문제 직감 스위치 완전 켜두셔야겠는데요, 여러분. 보기를 잘 읽어보시기 바래요. 스님이 아주 힘들었던 시절, 어느 시절일까요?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중고생 시절이었습니다. 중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요. 스님, 승려를 뜻하는 또 다른 뜻으로 나와 있는데요. 스님이 힘들 때 떠올리는 과거는 스님이 고생하던 시절, 중고생 시절이었습니다. 육 번 문제로 빠르게 넘어가 볼까요? 육 번 문제 보여 주세요. 경상도 사투리 걸거치다의 의미는 A. 걸치다, B. 다리를 걸다, C. 거치적거리다. 자, 사투리 문제 나왔습니다. 걸거치다는 누구나 아는 사투리는 아닌 것 같아요. 표준어를 쓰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누구나 알만한 그런 사투리는 아니네요. 걸거치다 어떤 뜻일까요? 모를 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찍기 신공으로 극복해볼까요? 정답은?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거치적거리다 였습니다. 저도 사실 이 사투리는 처음 들어봤어요. 사투리 쓰시는 분들 이 문제 쉬웠나요? 모든 보기 모두 그럴듯한데요. 정답은 거치적거리다 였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다음 문제 주세요. 삼십일 일이 있는 달은 총 몇 개일까? A. 네 개, B. 여섯 개, C. 일곱 개. 네, 삼십일 일이 있는 달, 열두 달 중에서 이십팔 일이 있는 달, 그리고 삼십 일이 있는 달, 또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은 총 몇 개일까요? 이 달을 세는 자기만의 공식이 있으신 분들은 정답을 맞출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럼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일곱 개입니다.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은요. 일, 삼, 오, 칠, 팔, 십, 십이 이렇게 총 일곱 개였습니다. 자, 문제 팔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제 팔 번 보여 주세요. 열일곱 번째 알파벳은 A, O, B, Q, C, R. 자, 여러분 제가 알파벳 불러드릴 테니까 숫자 한번 세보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까지만 해드리면 되겠죠? 정답 계산되셨나요, 여러분? 빨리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Q였습니다. 이번 문제 은근히 어렵지 않았나요? 시간의 압박만 없었으면 괜찮았을 문제가 이 십 초의 압박감 때문에 어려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문제 구 번 보여주세요. 백설공주에 나오는 일곱 난쟁이들의 직업은 A. 농부, B. 목수, C. 광부. 자, 여러분, 디즈니 애니메이션 백설공주 다들 보셨나요? 영화 초반에 난쟁이들이 일터에 도, 일터에서 돌아오면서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있는데요. 손에는 연장을 들고 때 묻은 얼굴과 손으로 집으로 돌아오는 난쟁이들. 과연 이 작은 친구들의 직업 뭐였을까요? 기억나시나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광부였습니다. 백설공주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극중에 일곱 난쟁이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광산을 빠져나가는 장면이 있답니다. 문제 십 번으로 가볼게요. 문제 십 번 보여 주세요. 디즈니 영화 인사이드 아웃 기쁨이의 머리색은 무슨 색일까? A. 노란색, B. 파랑색, C. 보라색. 네, 디즈니 퀴즈가 연속으로 또 나왔네요. 이번 문제는 인사이드 아웃에 관한 문제입니다. 인사이드 아웃에 등장하는 캐릭터들 중 기쁨이, 슬픔이, 까칠이, 소심이, 버럭이 이렇게 다섯 가지 감정 캐릭터가 등, 등장하죠. 그중 가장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하는 기쁨이 머리색 무슨 색이었을까요? 확인해 볼까요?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인 파랑색이었습니다. 인사이드 아웃에 등장하는 감정 캐릭터는 저마다 고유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기쁨이만 유일하게 머리색이 슬픔이와 같은 파랑색이에요. 아마 기쁨을 느끼려면 슬픔도 안아줘야 하는, 슬픔과 기쁨은 어쩌면 아주 비슷한 감정이라는 것을 표현한 게 아닐까 싶네요. 자, 문제 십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제 십일 번 빨리 보여 주세요. 거위털 십 톤과 순금 십 톤 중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 A. 거위털 십 톤, B. 순금 십 톤, C. 같다. 자, 이번 문제 직감 스위치 켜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문제를 적어도 세 번 이상 읽어보시길 바래요, 여러분. 거위털 십 톤과 순금 십 톤 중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 주세요. 네, 직감 스위치를 켜두신 분이라면 더 쉽게 맞추셨을 문제, 정답은 같다입니다. 딱 보기엔 거위털이 순금보다 당연히 훨씬 가볍죠. 하지만 문제의 답이 있었죠. 거위털 십 톤과 순금 십 톤, 십 톤의 무게는 같기 때문에 정답은 같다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일 번 문제까지 빠르게 풀어봤는데요. 어, 지금 생존자 수 확인해 볼까요? 사백삼십 분께서 생존해 계십니다. 실시간 관람 인수는 이천삼백 분이 넘었고요. 어, 탈락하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보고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자, 생존자분들은 지금 한 문제 남았거든요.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모두 화이팅!
자, 오늘 직감의 신 난이도가 비교적 높았던 것 같기도 한데요. 오늘 직감의 신 마지막 문제 남겨두고 있습니다. 십이 번 문제 빨리 풀어볼까요? 십이 번 문제 보여 주세요. 태극기의 건곤감리는 총 몇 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A. 열세 개, B. 열여덟 개, C. 스물두 개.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편이었던 이번 직감의 신 마지막 문제입니다. 태극기의 건곤감리. 태극기 사각형 네 개 모서리에 위치한 작대기들 아시죠, 여러분? 이것들이 건곤감리인데요. 몇 개가 있는지 맞추는 문제입니다. 자, 오늘 직감의 신 마지막 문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 주세요. 네, 정답은 열여덟 개였습니다. 왼쪽 위에부터 시작해서 삼, 사, 오, 육 이렇게 총 열여덟 개의 선이 건곤감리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건곤감리는 각각 하늘, 땅, 물과 불을 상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두 문제 모두 풀어봤는데요. 오늘 생존자 누군지 그리고 몇 명인지 확인해 볼까요? 오늘 직감의 신 생존자 보여주세요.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당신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탈락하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매일매일 볼 수 있잖아요. 이번 달 삼십 일이 마지막 방송인 만큼 매일매일 꼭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저랑은 또 평일에 한번, 주말에 또, 또 다른 직감의 신으로 한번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까지 여러분들과 약속된 장소, 약속된 시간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